해야지 원조인데.
그니까요.
네.
이거 Love Me Right 사실 다시 제 컴백 해달라고 하는 요청도 되게 많고. 근데 힘드네요.
열심히 하시던데요, 뭘.
네, 열심히 하죠. 우리 엑소엘 앞에선 언제나 열심히 하죠.
역시 백태민은 무대에서 진짜 열심히 잘해요.
맞아요. 저는 연습할 때 아껴놔요.
무대에서. 네, 근데 지금 분위기가 또 너무 좋긴 한데 아, 왜 이 말을 왜 내가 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계속 진짜 마무리해야 된대요. 그래서 네, 빠르게 한 명씩 소감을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 즐거우셨나요 오늘? 이렇게 어 뭔가 오늘 좀 추억 여행을 떠나는 느낌으로 아, 여러분들과 함께 보냈던 시간들을 거슬러 올라가 봤는데 우선 너무 즐거웠고 사실 연습하면서도 옛날 생각도 되게 많이 나고 또 얼른 저희 이렇게 여덟 명 다 같이 열심히 연습하는 모습 보면서 진짜 감회가 좀 새롭기도 하고 어, 얼른 여러분들께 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오늘 어, 즐겁게 즐겨주셨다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하루. 네, 이제 앞으로 또 여러분들께 저희가 여덟 명 다 같이 어, 보여드릴 모습이 많은데 앞으로도 지금까지, 지금까지처럼 즐겁게 함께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곧 또 만나요. 안녕.
진짜 곧이에요. 진짜 곧이고 어, 저는 오늘 진짜 오랜만에 너무 즐거웠습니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진짜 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진짜 반가웠고 그리고 진짜 많이 보고 싶기도 했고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아, 전 이 얘기만 하고 싶습니다. 이제 뭐라고요? 이제 시작이에요. 진짜 곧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응?
저녁 메뉴 추, 추천해야지.
아, 맞네.
아, 그 지금 몇 시예요 혹시?
여덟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한 시, 한 시.
여섯 시, 여섯 시 이제 시작해야 돼요.
오후 한 시.
지금 그러면은 이제 딱 배고플 시간이네요. 그죠? 오늘 이거 공연 끝나시고 가셔서 가장 먹고 싶은 걸로 드십시오.
아니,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아, 이렇게 해야 돼? 그러면은 오늘
보쌈 보쌈.
오늘은 여러분 라면이에요.
라면?
아, 어디서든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어, 한강 가셔도 되고요.
No no no.
그리고 뭐 어딜 가셔서 오늘 근데
김밥 좋다.
치킨 치킨 아 치킨 너무 비싸.
뭐 어디를 어디를 가셔서 라면을 드세요. 아시겠죠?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일단 네, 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게 당연히 엑소가 이렇게 공연을 했어야 되는데 계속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억울하네요. 진짜. 그 억울한 만큼 앞으로 여러분들 더 많이 만나러 올 테니까 오늘을 워밍업이라고 생각하십시오, 여러분. 알겠죠?
예.
네. 고마워요, 형. 대답해줬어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무튼 진짜 오늘 무대 하면서 좀 진짜 옛날의 추억들이 새록새록 했고요. 그리고 또 무엇보다 제가 즐거운 것도 즐거운 건데 여러분들 얼굴 표정이 너무 좋아요. 진짜 한약 먹는 것 같아. 어? 몸보신하는 기분이야, 여러분들 얼굴 표정이. 여기가 상기가 돼가지고 얼굴이 활색이 도는 것 같아. 진짜 그 얼굴 보니까 제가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여러분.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 이렇게 웃고 행복한 모습 얼굴 만들어드리고 싶다 이런 생각했고요. 그걸 위해서 앞으로도 저희 엑소 언제나 열심히 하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사랑 무럭무럭 많이 줘서 여러분들 행복한 표정 많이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해요? 아니, 내가 사랑한다고는 많이 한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내가 더 <laughs> 사랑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신나게 노셨나요? 재밌게 노셨어요? 아, 저도 아까 공연 처음 때 여러분들이 즐겨주신 만큼 저도 고, 무대 하는 동안 열심히 즐겨보, 즐기는 모습 보여드리겠다고 약속드렸었는데 어떻게 전해졌나요? 감사합니다. 어, 시작 전에 굉장히 뭐 긴장도 많이 하고 얼어 있었고 그랬다가 점차 한 곡 한 곡 여러분들을 가까이 보면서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어, 노래 부르고 이 공연 자체를 꾸몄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오늘 하루가 음, 행복했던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아!
저도 사랑합니다. 네, 어, 이제 아쉽지만 오늘이 끝이 아니니까요. 다음번에 더 만, 또 다시 만났을 때 더 밝은 모습으로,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다가가는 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또 사실 저희가 오늘 앵망징창이었지만 그래도 재밌었죠? 그리고 또 오래간만에 이게 완전체 좀 무대도 보니까 또 좋았죠? 좀 저희 보면서 많이 웃었어요? 아, 맞아요. 제가 어, 저번에 제가 생일 팬미팅 때 어, 하는, 하던 말이 있는데 뭐 여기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봐 어, 웃음이 없는 하루는 낭비한 하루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여러분들은 하루를 낭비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무대를 하면서 또 하나 생각나는 게 있어요. 세상에서 제일 바보 같을 때가 언젠지 아세요?
엑소엘 앞에서.
맞아요. 바로 지금 이 순간이에요.
왜요?
원래 사랑하면 제일 바보가 된다.
아, 또 왜 어쩌다 이렇게 됐지?
그래서 우리 이제 나이, 나이가 드니까 이제 그런 글귀가 좀 이렇게 오더라고요.
아, 아 왠지 프로필 사진이
네.
카카오톡, 그렇죠.
꽃사진 같더라고요. 꽃사진.
<laughs> 네.
카카오톡 대화명 이런 거.
스타킹 느낌.
네, 결국엔 오늘 우리 엑소엘과 엑소는 바보였다.
어,
네. 우린 바보다!
바보야. 결론은 우린 바보다.
네, 결론은 바보다.
네.
네. 어쨌든 오늘 너무너무 저희도 우리 엑소엘 여러분 덕분에 즐거웠고, 네, 앞으로도 또 이제 끝이 있으면 또 새로운 시작이 있으니까 네, 너무 아쉬워하시지 마시고, 네, 항상 건강 꼭 챙기셔서 네, 저희를 보필해 주세요. <laughs> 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네, 아, 너무 아쉽네요, 여러분. 아, 참 어떻게든 우리 멤버들이 시간 끌어보려고 했었는데 참 잘 안 되네요, 그렇죠? 하지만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어, 두 시간 좀 넘게 시간을 보냈다고 해요. 저는 뭐 한 한 시간 정도 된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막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나 미쳤나 막 하고 있었는데 두 시간 됐다는 얘기에 아, 역시 우리 엑소엘과 함께 있으면 시간이 굉장히 빨리 가는 걸 내가 잠깐 잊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우리 엑소엘 오늘부터 어, 시작일 것 같아요. 엑소는 뭔가 여러분들에게 어, 좋은 노래를 들려주는 때가 곧 올 거고 어, 얼마 남지 않았고, 그리고 우리 멤버들도 이제 사월 말에 뮤비를 찍고 어, 네?
실수한 것 같고.
아니 아니 뮤비가 우리 한 세 곡 정도 찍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우리 Passcode 알죠? Passcode. 뭐 한 그만큼의 스케일로 여러분들 곁으로 다가갈 테니까요. 여러분들 오늘 만남이 조금 짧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 오늘 마음 잘 간직하셔서, 아, 오늘은 확인하는 자리였던 거예요. 내가 엑소를 다시 봤을 때 심장이 뛰는지 안 뛰는지. 오늘 심장이 확실히 뛰었나요? 그러면은 올해도 우리랑 같이 함께할 준비 됐어요? 오늘 제가 돌아다니면서 얼굴 다 봤는데 저희가 활동하면서 안 보이면 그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꼭 저희 엑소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조금만 자꾸 기다려달라는 말만 해서 어, 미안하지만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알겠죠? 우리 애기들 너무나 사랑해요. 안녕.
세훈. 왜 이번엔 안 오죠?
세훈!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여러분 있잖아요. 제가 오늘 우리 팬미팅이잖아요. 근데 내가 콘서트인 줄 알았어요. 아니, 왜냐면 우리가 콘서트 하던 곳이잖아요.
맞아요.
여기가.
예, 예.
근데 여기서 팬미팅을 하니까 난 콘서트인 줄 알았어요.
네.
어.
그럼 콘서트는 다음에 어디서 해야 돼요?
더 큰
아, 여기가
아, 똑같이 여기네?
더 큰 여기가 좋아.
아, 여기서, 여기서 했겠네요?
제일 좋대요.
제가 말하려는 의도는 이게 아니었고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팬미팅인데 콘서트 또 어디까지 가야 하나 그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예.
또 실패했어? 또 실패했어. 아, 잊어주시면 안 돼. 다시 하면 안 돼요. 다시 하면.
예?
잊어주시고 다시 하면 안 돼요? 네, 다시 해요.
다시 해달라고요?
다시 대답 다시 할게요.
여러분 있잖아요.
네.
저는 오늘 그 팬미팅이잖아요, 오늘이.
네네.
근데 콘서트인 줄 알았어요.
어, 왜요?
아니, 팬미팅 우리가 콘서트 했던 공간인데 팬미팅을 여기서 똑같이 하고 있잖아요.
네. 아, 어, 그렇네요.
아, 그러네요.
아니, 그럼 콘서트는 어디서 해야 돼요?
오.
또 여기라고 한 사람이 있네?
또 여기 저 분명히
왜 그러지? 아니 왜, 왜 그러는 거야?
잠깐만.
여기 누구야?
잠깐만.
어?
왜, 왜, 왜 그렇게 세상을 거꾸로 봐?
아니 어디서 하고 싶은데?
어디서 하고 싶어?
제가 아니 아니 내가 세훈이한테 묻는 거예요. 어디서 하고 싶어?
어디서 하고 싶어?
잠실? 그럼 이런 대답이 나왔어야지.
아 내가
그렇지.
예.
잠실?
예?
네, 잠시요.
주경기장, 주경기장.
잠실 주경기장.
주경기장.
아 근데 내가 콘서트를 많이 보러 다녔거든요. 정말 콘서트를 많이 보러 다니고 해외에서도 많이 갔는데 이게 limit이야.
네네. 왜요?
잠실 주경기장 정말 안 보여.
시야가?
아.
사실 더 작아도 돼. 더 작게 많이 하는 게 좋아. 사실은.
그럼 형 백석에서 할 거야, 백석.
백석 하면은 <laughs> 일 년 동안 해야 돼.
백석에서 일 년. 일 년 동안 백석.
일 년 동안.
그래서 팬분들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리더가 걱정하지 마세요.
Yes.
근데 세훈이가 말하는 어.
와, 근데 형, 세훈이가 이런 데서 하고
아니 아니.
세훈이가 마음이 다 했잖아.
싶대잖아요.
근데
예, 하여튼 여러분들 들어가세요.
아 진짜 괜찮아 세훈아? 아 진짜 괜찮아?
근데 근데 내가 또 정리를 해줄게. 그 세훈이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엑소엘과 엑소가 가능하면 큰 데서 다 한꺼번에 정말 많은 인원이 <laughs> 한 번에 모여서 대축제를 갖자.
예. 예. 아 세훈이가 하고 싶은 말이 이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그런 뜻은 전혀 아니었어요.
아 전혀 아니었는데 왜 자꾸 형 껴?
아니, 그러니까, 아 이거 왜 세훈이를 통역하는 거예요? 왜?
뭐야? 뭐라는 게 뭐야?
아니 그런 뜻은 전혀 아니었고요.
아니었잖아요.
자, 제가 이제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오케이.
너무 궁금하다.
어, 팬미팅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엑소엘 분들이 너무 많이 와 주셔서 일단 그거에 놀랬고, 어, 너무 좋다.
네네.
어, 이 얘기를 하기 앞서서 그냥 조금 장난을 친 다음
네.
네.
내가 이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뭐 더 뭐, 뭐 많이 가서 뭐 더 큰 축제를 하고.
아. 아, 아, 괜찮아?
나도 여러분들이 잠실 그런 데서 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알아요. 멀잖아요. 안 보이잖아요.
어.
나도 다 파악하고 있다고. 예. 나도 십일 년 하고 있는데.
세훈이 마음, 마음 괜찮아, 세훈아?
예. 지금 갈피를 잃었잖아. 봐봐, 결국에는 갈피를 잃었어. 내가 이렇게 얘기해서.
그러니까 너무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수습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너무 함축적이야.
미안하다. 계속 이어봐.
계속 이어가 봐.
됐어. 그거 얘기는 끝났고
너가 여기서 살릴 줄 알아야 넥스트로 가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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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감을 말해주세요.
여러분들. 아니, 아니야. 아니, 내 지금 심도 있는 얘기를 할 거예요. 잠깐 여기 갔다 와도 돼요?
갔다 와요.
그냥 가면서 승호가 살짝 먼저 말을.
아니, 세훈이가 가면서 지금 생각을 하는 거야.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멘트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쉬고 있는 와중에 고민을 하고 있어요.
자, 시, 시간 끌기 하고 있어요.
멘트를 지금 생각하는 거죠?
맞아. 큰일 났다.
세훈 씨
아, 됐다 이제. 오케이.
창 얘기할게요, 계속.
오케이.
아니, 우리 아버지 보는 것 같은데? 생각에 잠겼을 때 뒷짐지고 걸어야 돼.
걸어야 돼, 걸어야 돼.
아니, 아, 내가 딱 그 머릿속에 해놓은 게 있었는데 조금 어긋나긴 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어, 우리가 사 년 동안 어, 이렇게 완전체로 하지 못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 사 년 만에 하는 우리 엑소 완전체 팬미팅에 어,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박수 크게 쳐야죠. 네.
잠깐만, 현아. 제국이야, 제국? 박수 크게 쳐야죠.
아니, 제가 지금 잃었잖아요, 갈피를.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들이 좀 도와줘야죠.
그치 그치.
알았죠? 네, 아무튼 여러분들 감사하고 조심히 돌아가시고, 네, 감사하다는 말, 말만 이렇게 맨날 드리게 되는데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그럼 마지막 무대를
네, 해야죠 이제.
네.
하기 앞서 우리 최고의 리더
하기에 앞서
오케이.
수호 형.
아직 네, 어, 오늘 오랜만에 사 년 만에 또 우리 엑소엘 분들과 함께 팬미팅을 가졌는데요. 아, 물론 사실 콘서트가 아니라서 여러분들도 아쉬울 것 같고 우리 멤버들도 어, 너무 아쉬운데 다음에 또 어, 팬미팅을 넘어서 더 좋은 공연으로 또 여러분들께 꼭 찾아오겠습니다. 어, 오늘 EXO Clock이라는 어, 테마로 시작을 했었는데 음, 여러분들 각자마다 어, 엑소 하면은 딱 기억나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어, 어떻게 보면 입덕한 계기가 되겠죠. 어, 사실 최근에 로버를 보고 카이 로버를 보고 오늘 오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어, 혹은 이제 백현이가 군복무를 하던 와중에 예전에 췄던 캔디 영상을 보고 입덕해서 또 온 분도 있을 것 같고 엑소를 하면 또 되새기는 그 시간이 각자 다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저희 엑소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뭐 돌아가고 싶은 순간 이렇게 했을 때 멤버들 대다수가 뭐 시상식에서 상을 받았던 순간들, 뭐 으르렁 어떤 시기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하지만 저는 어, 돌아가고 싶지 않고요. 지금 이 순간이 제일 행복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이 시간 정말 감사하고 정말 행복하고요.
어, 이 시간이 정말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어, 앞으로 과거에 어떠, 어땠던 거는 또 어떻게 보면 추억으로 함께 가져가고 또 미래를 같이 꿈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그 의미로 EXO Clock이 테마가 아닌가 싶어요. 함께 어, 미래를 꿈꾸자. 너무 진심으로 오늘 와주셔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
저희가 백현이가 다 스포를 했으니까 어, 좀 더 좋은 노래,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솔직히 계속 미루고 있었어요. 네, 사실 컴백 준비는 어, 오래전부터 하고 있었고요. 조금 더 좋은 무대와 음악을 들려드리기 위해서 시간이 걸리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 예? 정말 아쉽지만 마지막 무대
아, 아, 안 돼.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엑소가 항상 어디로 어디로 간다고 했죠?
우리 집으로.
우리 집으로?
아, 아 아닌가 아닌가?
마지막 곡 엑소엘 너의 세상으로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엑소였습니다. We are one! 감사합니다.